오늘은 개구리를 <laughs> 풀어줘 볼 건데요.
오늘은 윤성이가 오랫동안 키운 융구리를 풀어주겠습니다. 융구리 좀 보여줘. 여기 아빠 여기 카메라에 보여줘야지. 융구리 어딨어?
어디 갔지? 여기 있다, 여기.
융구리 있어? 그래, 그러면 놓아주자. 거기 뚜껑 열어줘. 융구리 나오게.
불빛 좀 비춰줘, 나 무서워. 어떻게 열어?
그거 그냥 열어.
다시 아빠가 엽니다.
아빠가 엽니다.
재생했어?
예.
자, 윤성아 불빛 잘 비춰.
내
야, 여기 비춰야지. 융구리 줘봐. 융구리 어딨어? 융구리 여기 있다. 여기 있지? 보여?
어.
융구리 나가라.
안 보여.
안 나가.
여기 밑에 뿌리는 데 있잖아.
어.
안 나간다. 나가기 싫나 봐.
엄마 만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떨어져.
융구리 어딨어?
어딨어? 없었어?
없어졌어?
어?
어디 갔나 봐.
여기 있다.
여기 있다.
여기 있다. 진짜 조그마잖아.
그래, 엄청 조그맣잖아.
아니, 이거 안 보이잖아.
그렇지. 융구리야, 잘 살아. 어이, 간다.
내 쪽으로 오는데.
융구리야, 잘 가. 어.
손바닥에 이 정도.
그래, 그렇지. 조준성. 그렇지. 똑똑하네. 손 이렇게 손톱이랑 이렇게 비교해 놓으면 손톱 크기가 대충 아니까 융구리 크기를 알잖아.
어.
어이구. 그래, 봐봐. 여기 이제 개미 조그만한 거 있지. 이런 거 얘가 잡아먹는 거야. 봐봐, 얘 얼마나 좋아하냐 지금 풀숲에 오니까.
일단 근데 한 2주 있었나 우리 집에?
2주 16일 정도 있었어. 16일.
응? 지금 되게 좋아하네. 얘 이제 여기 가서 지가 이제
조인성 마무리 멘트 너가 해.
야, 여기 봐봐.
방금 또 튀어나갔어 일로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빠 아빠 벌써 비추고 있잖아.
여기 있어?
이제 얘 이제 여기서 가면서 이런 이끼 사이에 엄청 조그만한 벌레 있거든. 이제 그런 거 잡아먹고 사는 거야.
근데 우리 이제 못 만나면 어떡해?
이제 얘는 이제 잘 살겠지.
당연히.
나중에 이제 융구리 새끼들 이렇게 여기 막 돌아다니겠다.
근데
됐다. 이제 융구리 안녕.
마지막 멘트.
마지막 멘트 윤성이가 해.
윤성이
안녕.
그래.
불 비춰줘. 비춰줘. 비춰줘, 조윤성.
윤성이가 엄마니까.
안녕.
안녕. 잘 살아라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, 잘 안 보여.
잘 살아라.
조윤성 마무리 멘트.
마무리 멘트 해.
응.
여기 카메라 보면서.
어디 갔어?
엄마, 윤성이 엄마 잊지 말고 잘 살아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어딨어?
여기 있어.
이렇게 있다.
윤성이 엄마 잊지 말고 잘 살아.
저희가
안녕. 가서 행복하게 살아.
안녕.
이리 먹고 싶은 벌레도 많이 잡아먹고. 얘는 지금 얼마나 좋을까? 맨날 이 좁은 데 갇혀있다가 이 넓은 데 나오니까.
마지막 멘트.
마지막 멘트 윤성이가 해. 오늘은 윤성이가 융구리를 놓아줬는데요.
느낀 점 한마디만 해줘.
아쉬워.
아쉬워? 근데 생물은 우리가 키울 수가 없어. 얘는 여기 있는 게 행복한 거야. 응? 자연에서 살아야지.
아빠가 그럼 마무리 멘트 한번 해줘.
자, 융구리야 행복하게 잘 살고 가서 자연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. 그동안 우리가 맛있는 거 못 줘서 미안해. 우리 집에 네 입에 들어갈 먹을 게 없어서. 잘 살아. 안녕.
안녕.
안녕.